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한국 제십이 호 스팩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한국 제십이 호 스팩의 공모가는 이천 원이고 공모총액은 팔십억 원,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이십억 원이에요. 청약기간은 팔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이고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환불일은 팔월 이십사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십만 원이에요. 증권신고서상 임원의 주요 엠앤에이와 아이피오 경력 사항이에요. 스팩은 우회 상장을 하기 위해서 설립된 회사이기 때문에 경력 사항을 참고하셔서 청약하시거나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 제십이 호 스팩의 수요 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 볼게요. 공모가는 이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팔십사억 육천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팔백이십팔 점 칠삼 대 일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팔십억 원이에요. 의무 확약은 영 점 이사 퍼센트예요. 유통물량 비율은 구십사 점 오 퍼센트이고 상장 예정일은 팔월 삼십일일이에요. 조롱이는 청약에 참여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